사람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구석에 와서 던졌는데 맨 수초밭인데 그 중에도 다 수초인 줄 알았더니 채니까 촉수였네. 무늬 촉수 뽑았네. 이런. 와, 이 건너편에 왔는데 이쪽엔 공사, 공사하는가 보구나. 이게 다 뜯어놨네, 건물을. 방파제 쪽을 이제 더 좁아지겠구나. 에휴. 그렇지 뭐. 점점 공터는 사라지고 주차 공터는 사라지고 가건물로 일단 지어놨네 다. 건너편에 보니까 앉아서 낚시하고 있더니, 야, 그냥 앉은, 앉은 상태에서 딱 과자 먹으면은 그냥 그대로 놔두고 가는구나. 인간들은 그냥 놔두는 거구나. 밑밥은 여기다 썩으라고 또 이렇게 그냥 또 놔두고. 저기 또 치킨을 드셨어요. 맥주캔하고. 와, 여기 라면 드셨네 또 뒤에서. 와, 이것도 쓰레기도 이렇게 버려놓고 가셨어요. 아주 이번 연휴 때 초토화됩니다. 바다들이. 그냥 먹으면은 그냥 놔두고 가는 거예요. 도마리란 게 없어. 하, 진짜 끝내준다, 끝내줘. 처음 봤다, 처음 봤어. 하, 살다 살다 이런 좀비들은 처음 봤다, 이번 연휴에. 난 다음에 와서 던지니까 한 마리 물어줍니다. 건너편에서는 입질 한 번 없더니 역시 이쪽 편이야. 왕감자입니다. 왕감자예요. 찰칵. 이거는 오늘 내 라면용으로. 아, 체력이 왜 이렇게 딸리지? 뭐야, 꾹꾹이가 없어. 근데 잘피가 끌고 들어왔나? 꾹꾹이가 없어. 뭐 이래, 꾹꾹이가 없어. 잘피가 끌고 들어왔나? 잘피가 끌고 들어왔구나.
<laughs> 잘피가 끌고 들어간 게 아니에요. 역시 입질은 했는데, 자 보십시오. 분명히 생명체 입질 같아요 챘는데, 자, 자 개봉박두 얼마나 작은 게 간에서 세상에 이게 이게 끌고 들어왔어요. 제대로 치긴 친 거 맞네. 입질 보고 이 안에 이 안에 열쇠 있다. 세상에 이러니까 꾹꾹이는 없고, 어메 보여는 드리지요. 저 아, 뭐 못 쓰는 거 봐. 야, 이거 수초를 안 넣네, 잘피를. 분명히 살짝 뭐가 묵직하니 끌고 들어간 걸 봤, 느꼈는데 이상하다 했네요. 올 때는. 녹색 파우더를 갖다 깔아놔가지고 물청소 한참 했습니다. 아, 힘들어. 여기다가도 미, 녹색 파우더를 얼마나 깔아놨는지, 이, 이 녹색 파우더가 완전히 도배되어 있어가지고, 이건 또 노란 게 아직도 있네. 싹 씻어냈어요. 아직도 좀 남았네, 새들이. 아니, 바닥에다 녹색 파우더를 이렇게 깔아놓으면 계속 뭐 발이 미끄러면서 불 켜보니까 다 녹색 파우더 아닙니까? 두레박 갖고 와서 싹 씻어냈어요. 어. 물청소하고 난 다음에 강풍이 멈췄어요. 바로 던지니까 바로 또 뭅니다. 세 마리째. 세 마리째. 찰칵. 와, 모기가 달려드네. 암놈이야, 순놈이야. 암놈이네. 웬 다 암놈이야. 역시 바람이 딱 멈추니까 입질 파악하기 좋네요. 물 청소했다고 좀 던지라고 그러나 바람이 잠시 좀 약간 죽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입질 파악하기 좋아요. 어메, 어메. 아이고, 눈뽕이, 눈뽕이 내가 어지러워서. 어후, 뭐야, 좀, 이게 약이 다 떨어지려니까 막 조명이 지멋대로네. 아, 이 뒤에 통발 때문에 던질 수가 없어. 어우, 잘 떨어졌어. 열쇠까지 세 마리. 에이. 이 바람만 아니면 오늘도 사람 다, 아까 열한 시에 다 들어갔기 때문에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. 아, 어우, 덥다, 더워, 이제 긴팔이. 반팔 입다가 긴팔 입었더니 덥냐, 이거. 어.
힘없네. 패턴은 어제하고 똑같네. 그쪽 라인에 들어가. 우와, 와, 와, 힘쓴다, 힘써. 힘쓴다, 힘써. 뭐야, 좀 전에 거 놔뒀더만 이것도 킵하라고 묵직하냐, 이렇게. 아, 몇 마리 킵해볼까? 야, 강풍 딱 멈추니까 입질 파악 쉬운 거 봐요. 오, 묵직하다, 얘는. 수초를 감았나? 왜 이렇게 묵직해? 오, 에이, 수초를 감아서 무겁구나. <laughs> 꾹꾹이는 있는데, 에이구, 아까랑 똑같지. 아까랑 똑같은 상황. 알감자가 안, 안 되는 네 마리째 찰칵. 어제는 이게 입질이 없으면은 바닥을 찍, 바닥 스치듯이 와도 잘피가 안 걸렸는데, 오늘은 일탈 일방 잘피가 걸리나. 중충에서. 오늘 한번 더 집어넣어 보자. 오케이. 저걸 한번 더 집어넣어 보고, 안 되면 절로 개옆으로 붙여서. 둘, 셋, 넷, 다섯. 이게 딱 던져가지고 일, 이 초 센 다음에 딱 쳤을 때 슬랙이 걸려서 딱 쳤을 때 킹크 구슬이 빠지는 텐션만 잡히면은 입질이 오는데, 허, 허공으로 늘어지면은 굴렁굴렁 세 번씩 늘어지면 입질도 없어요. 이렇게 딱 걸리는 게 슬랙이. 어, 바람이 또 부네. 저쪽 밧줄로 또 가네. 어허, 바람 또 부네. 아, 밤에만 낚시하니까 이 조명 때문에, 눈뽕 때문에 눈이 더 나빠져. 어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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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게 뭐야. 뭐야, 뭐야. 와, 뭐야, 뭐야, 이게 있어. 우와, 왕감자다. 야, 예시는 분명히 있어. 꼬물꼬물. 오호, 오호. 오.
왕감자다, 왕감자. 왕감자예요, 왕감자. 이 낚싯대 랩핑을 안 해놓으니까 보이지가 않지요. 오, 사이즈 좋아, 왕감자. 오. 짜잔. 왕감자입니다. 드디어 왕감자 한수 했습니다. 자, 캡처하기 좋게 좀 길게 찍어야지. 왕감자 한수 킵. 아, 또 빠르게 친다, 빠르게 친다. 다섯 마리째. 야, 완전 고기처럼 작은 거. 방생 사이즈입니다. 어, 알감자 다섯 마리째 찰칵. 쫙 빨고 가네. 왕감자가 푸짐합니다. 뚜껑을 가득 채웠는데 회를 먹어도 되는데 초장이 없어서 라면을 끓일 거예요. 진라면입니다. 오다가 도계에서 샀어요. 삼척 도계에서 어, 어저께 가, 가가지고 라면이 차에 없길래 컵라면 잔뜩인데 유통기간 다 지났고. 아이고 매, 오징어를 너무 넣었더만 이거 뭐 덮여가지고 조명이 어둡구나. 오징어를 아이고 붙어, 붙어버리니 진라면 하나에다가 오징어를 갖다가 큰 걸로, 큰 걸로 좀 큰 사이즈가 넣었더니 넘칩니다. 강풍에 낚시 못하고 결국은 지금 손질만 해가지고 라면 끓여 먹어요. 강풍에는 아예 입질 파악도 안 돼요 지금. 뭐 젓가락이 또 어디 갔지 참. 아, 라면은 야전라면이죠. 무늬 한 마리, 무늬 한 마리가 이렇게 푸짐한 거를 어저께는 저 옆에 계신 어르신 고기 못 잡아오셔가지고 다 드렸고, 오늘은 내가 맛보겠다고 킵했어요.
왕감자 한 마리 이렇게 푸짐한 거를 진라면 하나가 왕감자로 아예 그냥 푸짐해집니다. 근데 왜 싱겁게 됐지? 싱겁게 먹어야지. 바람막이를 안 했더니 이게 뭐 뿌름, 뿌르면서 있네. 귀찮아. 옆에 바람막이 있는데도. 바람이 지금 강풍이 불어서 차 트렁크 지금 열고 하는데도 바람을 타네요. 불이. 바다의 강풍이 장난 아니라 슬랙을 못 잡아서 더 잡을 수도 있는데도 지금 여섯 마리로 마감하고 이러고 있어요. 오늘은 여섯 마리 마감. 자, 무늬라면.